따라라란따 따라라란. 여러분들을 기다리는 해피새아 에어컨을 켜드리겠습니다. 일 번 방 이렇게 생겼고요. 샤라랑, 여긴 화장실이구나. 어머, 깨끗하다. 넓다. 널찍하다. 우와, 잘 고른 것 같은데. 에어비앤비. 따라라란딴. 이 번 방. 에어컨 on. 에어컨 on. 에어컨 on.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햎새투어 방콕 이 탄을 하는 날입니다. 지금 공항에서 정말 새벽부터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이 와글와글 카톡방에서 신나게 설레는 마음으로 방콕에 오고 계시고요. 저는 우리의 친구들을 맞이할 준비를 마쳤답니다. 와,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제 방콕에서 오시는 분들은 한국에 도착하면 배가 엄청 고프거든요. 그래서 밥부터 먹이고 시작할 거예요.
어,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동환입니다.
네, 야!
저는 이정환입니다.
야!
저는 박채민이야.
야!
화장 안 했는데 지금 약간 당황.
<gasps> 화장 안 한 거라고요?
저 신초록이라고 합니다.
야!
저는 김덕현입니다.
야!
저는 김관후입니다.
야!
저는 양지원입니다.
야! 저는 엄세아입니다.
아, 이렇게.
아, 반갑습니다.
도매양 해줘.
똠양꿍.
샐러드, 샐러드, 숙주 샐러드 이런 건가?
샐러드 같은 거래요. 근데 숙주는 아닌 것 같아요. 드셨어요? 똠양꿍? 그쵸? 제가 말한 거 맞죠? 약간 음수 느낌 나요.
음스를 먹어본 적은 없는데.
아니, 냄새가 냄새가.
왓 아룬. 저희는 여기서 전통 의상을 빌릴 거예요.
안녕하세요. Soju number one for me.
사와디카.
You too?
We like Chang beer.
Chang beer?
Yes.
Okay, take a look. Take a look.
네, 여기로 갈까 봐요.
여기로 가죠 그냥?
Color finish นะ
여기가 세 시간에 이백 바트인데 신발도 빌려주고 머리도 해준다고 해서 여기 왔어요. 무슨 색 하실 거예요? 오, 이거 예쁘겠다. 샤라랑. 어때요?
ข้างในน้ำเงินม่วงอยู่ ข้างในเปล่า
핑크가 더 나아요?
블루도 괜찮은데 전 핑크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핑크가 더 나아요? 그럼 핑크 go. 아, 너무 예쁘다. 근데 파란색 잘 어울린다. 머리도 해주는 거예요, 지금? 우와, 너무 좋은데? 태국 스타일로 변신하는 거예요. 머리에 장신구 달고. 예쁘겠다.
남자분 거가 어렵네. 아, 귀엽다, 노랑. <laughs> 그는 도전한다. 와, 예쁘다. 오, 오.
멋있다.
강제로 당하셨나요? 왓아룬은 저녁 여섯 시까지 하고요. 입장료가 백 바트예요. 가까이서 보니까 하나하나 살아있다.
그러니까요.
보통 태국에 있는 사원들은 다 금색 사원인데 여기에 있는 요 왓아룬 사원만 흰색 바탕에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그게 힌두교의 영향을 받아서 그런 거래요. 사진 찍어주는 투어인가 봐. 어, 너무 예쁘다.
에어팟 사요 빨리.
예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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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하늘 바라보고 셋, 네. 어, 살짝만 몸을 저한테 열어줄래요? 네. 몸을 열어주고 하늘, 시선은 똑같이 하늘. 네. 셋.
미천 챌린지죠? 미천 챌린지야 이거. 부끄러움은 당신의 몫.
하나, 둘, 셋, 찰칵. 둘, 셋, 찰칵. 둘, 셋, 찰칵. 헉, 오, 이제 끝났다. 호다닥. 정말 알차게 찍었다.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가자. 우와, 너무 예쁘다. 오늘은 아유타야 사원 투어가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아, 저기 계시다. 호텔 픽업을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엄세아님.
이제 저희가 오늘 아침에 짜뚜짝 시장에 갔다가 잠깐 쉬었다가 픽업 차량을 타고 가고 있어요. 즐거우시죠?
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유타야 가고 있어요.
첫 번째 장소입니다. 티켓은 사야 돼요. 우와, 우와, 뭐야? 우와. 우와. 그죠, 그. 소원 기도문 같은 걸 써왔어요. 경치는 정말 예쁘지만 오늘 날씨가 삼십사 도가 넘어서 공짜 사우나라고 가이드님이 마음껏 즐기라고 하셨어요. 으짜 으짜. 아, 동전 소원. 우와, 뭐야, 엄청 깊잖아. 오. 어, 가자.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네, 아멘. 하나, 둘, 셋.
바람 때문에 저쪽으로 가더라고요.
띠용. 어. 어?
아, 거의 다 왔는데.
아.
빨리 여자친구 생기게 해주세요.
이야. 오잉?
어, 들어왔다.
어, 진짜?
어. 들어갔어요? 네.
어?
나 생기나 봐요.
어, 생기나봐요. 축하합니다.
이세를 빌어.
어, 진짜? 이 세계에 있어요?
아야, 실패하면 어떡하려고.
이세를 이럴 때 빌어보라.
예쁜 아가 주세요. 띵? 안 보여요. 하하하하. 그녀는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어, 들어갔어. 들어갔다. 아, 들어갔어. 대박.
우리 모두가 함께 빌어줬어요. 아, 저 진짜 소박한 소원인데. 하나, 둘, 셋. 쇼! 어?
아, 굴러서 들어갔다.
어?
와, 축하드려요.
저 부처님 손 댔어요.
어머, 뭐야 이게? 여러분, 여기 금도둑이에요.
이걸로 한탕을 <laughs> 해주려고 눌렀는데.
금도둑.
진짜 나보고 진상이라 그러더니 아주.
<laughs>
아, 뭐야.
우와, 경치 좋아요? 우와, 예쁘다. 예뻐요.
예뻐요.
예쁘다.
여기 사는
이제 배웠어. 예쁘다. 예쁘다. 하늘 보고 웃기, 하늘 보고 웃기. 예뻐요. 칠, 육.
안녕. 안녕. 아구 예뻐. 너가 람이라며? 라마 안녕.
네, 하얀 색깔은 다 시멘트로.
자스민이요?
시, 시멘트.
아.
네, 밑에가
비웃지 마요.
확실히 아픈 게 맞는 것 같아요.
와, 람이 따라다녀. 가이드님이 밥을 자주 사주셔서 따라온대요. 우왕.
남 착해요.
람 착하대요.
네, 안에 보시러
하나, 둘, 셋, 찰칵. 하루 진짜 순삭. 이제 오늘의 찐 하이라이트 선셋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우와, 너무 예쁘겠다. 이런 배 타는 거야? 짜잔. 이제 야시장 같은 곳에 왔거든요. 다양한 걸 먹으래요. 네, 팟타이 사고. 헉, 우와, 이런 거는 대만에서도 팔았던 것 같은 어떤 그런 볼이네. 우와, 이거 맛있겠다. 코코넛 크레페. 사탕수수 맛있겠다. 이게 뭘까요? 각종 토핑을 담아서 팔고 있네. 아, 여기 쏨땀 맛집인 걸까? 팟타이도 만들고 계시네. 어, 냄새 너무 좋다. 깨끗해 보이죠, 재료들이? 여기서 먹어야겠어요. 우와, 뭐야, 엄청 맛있겠다. 네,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요.
뭐 빼도 되나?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비프라고요? ขอบคุณค่ะ. 잘 먹겠습니다. 짠해요, 우리 꼬치짠. 짠! 팟타이궁. 지금 오늘 온 이것도 마이리얼 트립에서 아유타야 선셋 투어를 예약해서 온 거였는데 이것도 여러분 제가 햅세 투어랑 마이리얼 트립을 제휴로 하면서 여러분들께 삼 퍼센트 할인 코드를 만들어 드릴 수 있게 됐어요. 혹시 태국 여행을 하시면서 여기 오고 싶으시면 참고 한번 해보세요. 진짜 너무 예뻐. 아.
안녕. 행복했다, 얘들아.
Ba-dum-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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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